매일경제신문. 왕십리 GTX 안돼 현수막 내건 청량리 집값 앞에 주민들 갈라섰다. 본 기사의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유준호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왕십리 GTX 안돼 현수막 내건 청량리 집값 앞에 주민들 갈라섰다. 민심 분열시키는 GTX 노선 청량리 주민들 현수막 내걸고 밥숟가락 얹는 왕십리역 반대 노선 수혜 분산 놓고 갈등 격화. 김포에서는 노선 신설해달라 은마아파트는 지하통과 안돼. 님비 핌피 현상도 현재 진행형. 사진은 15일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역 일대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에 GTX 왕십리역 신설을 반대하는 현수막이 걸려 있으며 한주형 기자가 촬영하였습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신설 노선을 두고 지역이기주의 현상이 전방위적으로 확산되고 있다. 서울 대치 은마아파트에서는 GTX A 노선이 단지 아래로 통과해서는 안 된다고 목소리를 키우고 있고, 김포는 강남을 직결하는 D노선을 신설해 달라고 주민들이 나섰다. 급기야 GTX 신노선 기존 정차역으로 확정된 청량리역 인근 주민들은 추가 신설역으로 유력 검토되는 왕십리역에 대해 반대하는 현수막을 내걸고 신노선 원안 사수에 나섰다. GTX 건설 사업이 은마아파트와 같은 님비, 님비 not in my backyard, 김포 사례와 같은 핌피, 핌피 please in my front yard 현상이 맞물리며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우리 말고 또 다른 지역에 철도 노선이 생겨서는 안 된다. Not in your front yard 는 주장까지 등장한 셈이다. 철도 노선에 따라 서울과 수도권 집값 희비가 엇갈리고 지역 정치권까지 지역이기주의 목소리를 내면서 GTX가 지역 갈등의 불씨가 되고 있다는 평가다. 15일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롯데캐슬 스카이엘, 스카이엘 65, 과 한양수자인, 효성해링턴, 힐스테이트 청량리 더퍼스트 등 주상복합 4개 단지 입주 예정자들은 GTX 신노선의 GTX 왕십리역 신설 반대를 요구하는 현수막을 내걸었다. 이들 단지는 청량리역에 인접한 초고층 주상복합 단지로 2023년 입주가 예정돼 있다. GTX 신노선 청량리역이 개설되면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으로 꼽힌다. 이들 단지는 건설 중인 최고 65층 건물 외벽을 뒤덮는 왕십리역 신설 반대 초대형 현수막까지 제작했지만 시공사 반대로 내걸지는 못했다.
앞서 정부는 수원 금정 정부과천청사 양재 삼성 청량리 광운대 창동 의정부 덕정 등 10개 역을 GTX 신노선 기본계획에 포함하고 3개 신설역을 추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현대건설, GS건설, 포스코건설 등 세 곳은 컨소시엄을 구성해 지난달 21일 신노선에 대한 사업입찰 제안서 접수를 마쳤다. 현대건설은 왕십리 인덕원역 등 2개 역을, GS건설은 왕십리 인덕원 의왕역 등 3개 역을, 그리고 포스코건설은 왕십리 인덕원 의왕 상록수역까지 4개 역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 방안이 유력하게 오르내리자 기존 정차역 주민들 사이에서 반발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다. 현수막 제작에 앞장선 입주 예정자는 청량리역은 1호선이 개통된 이후 40년간 지하철이 추가 신설되지 않았을 정도로 철도 정책에서 외면받아 왔다며 GTX 청량리역 신설을 위해 10년 이상 공들여 왔는데 왕십리역이 갑자기 들어와 숟가락을 얹게 되면 지역 주민들 박탈감이 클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왕십리역은 청량리역과 불과 2.3km 떨어져 있다며 왕십리역이 개통되면 급행철도라는 기존 건설 계획 취지가 변질된다고 말했다. 주민들은 추가 정차역을 신설하면 그만큼 공사 기간이 늘어나고 개통이 지연된다고 주장한다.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엘 입주 예정자 A씨는 추가 역 신설은 시공사와 지방자치단체가 비용을 분담해 건설할 수 있으면 제안을 해보라는 것이었지 무조건 해야 한다는 강행 사항은 아닌 것으로 안다며 빨리 완공되는 게 우선인데 내년에 대선과 지방선거를 거치다 보면 각 지역민들의 요구가 또다시 빗발칠 것이 뻔해 지금이라도 반대 목소리를 적극적으로 내야 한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이 같은 움직임에 달갑지 않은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다. 본인 거주지의 수익성 높은 개발 사업을 유치하려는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지역의 개발 사업까지 반대하는 어깃장 놓기는 도가 지나치다는 배경에서다. 왕십리역 인근 아파트 단지 거주민 B씨는 남의 동네 지하철 신설을 반대하는 플래카드는 살다 살다 처음 본다며 착공 지연과 세금이 아까우면 의왕과 인덕원 등 다른 유력 신설역 등에 대해서도 반대해야 하는데 유독 왕십리역만 물고 늘어진다고 말했다. C씨도 결국 본질은 인접지역과 소위 급을 나누고 우리 지역이 더 상급지가 돼야 집값 상승에 도움이 된다는 이기심이 작용한 결과라고 비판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